안녕하세요, 돌집사티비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직업심리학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부터 시작되죠. 다음의 내용이 포함된 직무 분석 방법은, 자, 직무를 잘 수행하기 위하여 과업이 필수적인 정도. 자, 일단 과업이란 단어 나왔죠. 과업 학습의 난이도, 또 과업이란 단어가 나왔어요. 자, 과업의 중요도, 또 마찬가지로 과업이 나왔죠. 자, 이거는 뭐 바로 직관적으로 풀 수 있는 문제죠. 자, 과업 질문지, 이렇게 별로 꼬아서 나오는 문제가 생각보다 없기 때문에 보기에 문제에 답이 있으면 바로 찍으셔도 됩니다. 자, 긴즈버그가 제시한 진로 발달 단계 아닌 것은, 자, 이거 중요합니다. 저희 이 차 실무의 시험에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즈버그가 제시한 진로 발달 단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환상기가 있습니다. 환상기가 있고요. 자, 두 번째 그리고 잠정기가 있습니다. 잠정기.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자, 현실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 하나씩 살펴봐야겠죠. 자, 환상기는 일단은 여섯 살에서 열한 살까지인데 이거는 뭐 기억하실 분들은 기억하셔서 쓰시면 되고 굳이 안 쓰셔도 돼요. 자, 환상기는 먼저 직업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직업 환상. 자, 먼저 나이를 보시면 좀 이해하시기 쉽습니다. 어렸을 때 제 꿈은 대통령이었어요. 대통령이 꿈인 아이들이 거의 한 뭐 칠십, 팔십 퍼센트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는 것은 비현실적이다. 자, 환상기 때는 비현실적인 선택을 많이 합니다. 비현실적인 경우가 대다수죠. 그래서 환상을 가지고 있는 단계가 환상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잠정기는 열한 살부터 열일곱 살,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입니다. 자, 요거는 어떤 부분들을 선택하냐, 이제 흥미, 자신의 흥미나 능력 이런 것들을 한 번씩 고민을 하게 되는 거고, 내 가치, 신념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나 라는 걸 따라서 한번 고민을 하기 시작해요. 그거에 따라서 직업 선택을 합니다. 자, 조금 더 고민을 좀 한 단계라고 볼 수 있죠. 그럼 현실기 볼게요. 자, 열일곱 살, 고등학교 이후로 우리 지금 나이까지겠죠. 자, 이때부터는 직업에 필요한 자원들을 탐색하, 탐색하게 됩니다. 자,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직업에서 요구하는 사항들이 뭐가 있는지, 내 능력이 어디까지 공부를 할 수 있을지, 준비를 할 수 있을지 고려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환상기에서 현실기까지 갈수록 점점 더 현명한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죠. 현명해진다 라는 거는 진로 발달, 내 직업 선택 과정에서 현명해진다라는 뜻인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봤을 때 환잠현, 환잠현 이렇게 세 개 돼 있으니까 정답은 사 번, 적응기가 없다 라는 걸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십삼 번 볼게요. 적성검사 결과에서 중앙값이 의미하는 것은, 자, 요런 중앙값 이런 거 물어보는 문제가 하나씩 나와요. 자, 요거는 일단 정답은 바로 사 번입니다. 사 번 같은 또래 집단의 점수 분포에서 평균 점수를 얻었다. 자, 평균 점수, 중앙값이라는 게 평균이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라는 걸 알고 있는지 물어보는 문제였고요. 그 요거만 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십사 번 홀랜드입니다. 홀랜드의 진로 발달 이론 기초하고 있는 가정에서 틀린 것을 고르시오라는 문제가 나왔네요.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사람들의 성격은 여섯 가지 유형 중 하나로 분류될 수 있다. 자, 홀랜드는 여섯 가지로 나눴고요. 직업 환경 마찬가지 여섯 가지 유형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일단 삼 번인데 사 번까지 보고 볼게요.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태도와 가치를 표현할 이라고 돼 있는데 표현할 수 있다 라고 돼 있겠죠. 어, 오타가 있는데 제가 못 봤네요. 자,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삼 번이 틀린 내용이 되는데 틀린 내용이 되는 거는 한 개입니다. 홀랜드는 개인의 행동과 행동이 아니죠. 개인의 성격과 환경이 상호작용했을 때 행동이 결정된다라고 봤습니다. 즉 개인의 행동은 성격과 환경, 환경의 상호작용, 외부 환경이죠. 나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조건들이겠죠. 그 환경의 상호작용이 있어야 행동이 결정된다라고 봤습니다. 왜냐? 성격과 환경이 일치할수록 직업 만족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홀랜드가 그렇게 봤다라는 거죠. 자, 이거는 이런 식으로 그냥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셀리에도 많이 나온 친구인데 요 문제 일 차에서 거의 뭐 제일 많이 나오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거는 바로 그냥 경고, 저항, 소진, 경저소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무조건 외워주세요. 음, 이십육 번 사회인지적 관점의 진로 이론의 세 가지 중심적인 변인이 아닌 것은, 자, 요것도 많이 나옵니다. 간단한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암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세 가지 중심적인 변인이 아닌 것은 이라고 했죠. 그러면은 중심적인 변인 세 가지를 먼저 외우셔야 돼요. 자, 먼저 자, 그리고 결, 그리고 계, 자결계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고요. 자는 일 번 자기 효능감이고요. 자기 효능감. 자, 이 번은 결과, 결과입니다. 결과에 대한 기대. 그리고 삼 번 개인적인 목표죠. 개인적인 목표. 자, 요 세 가지를 통해서 이제 사회인지적 관점의 진로 이론의 변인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정답은 따라서 이 번 자기보호는 해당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칠 번 볼게요. 직업 적응 이론에서 개인의 만족, 조직의 만족, 적응을 매개하는 적응 유형 변이는, 자, 말이 문제가 일단 문제 자체가 굉장히 꼬아서 나왔어요. 뭐 이렇게까지 말해야 되나 싶은데 여기서 직업, 이것이 물어보는 게 뭐냐? 직업 적응 이론에서 적응 유형을 물어보는 거예요. 그냥 적응을 매개하는 적응 유형. 그냥 이게 답니다. 적응 유형은 유형의 뭐 좀 더 나아가자면 적응 유형의 변이는 무엇이냐? 자, 이것도 그냥 외워주시면 돼요. 자, 융통성이 있고요. 끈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적극성, 그리고 반응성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볼 게 뭐가 돼 있냐? 자, 근데 문제를 보니까 뭐 융통성도 없고 끈기도 없고 적응성도 없고 음, 뭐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죠? 그렇지만 여기서 우린 정답 사 번을 찾아내야 되는 이런 문제가 좀 있네요. 인내력이라고 함은 끈기로 연결이 될 수가 있겠죠? 정답이 사 번이 된다라는 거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팔 번 직업에 관련된 흥미를 측정하는 직업 흥미 검사가 아닌 것은, 자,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보기를 먼저 볼게요. 보기를 봤을 때 영어만 있는 문제들이 간혹 나옵니다. 이럴 때 우리 영어 실력이 없지만, 저는 굉장히 영어 실력이 없지만 중요한 단어만 볼게요. interest 일단 흥미죠. 자, 그리고 음, 잘 모르겠는데 어, preference, 뭔가 선호, 그런 선호하는 것들을 의미를 하는 거죠. 이것도 interest가 나왔습니다. 자, 근데 그래서 보니까 캘리포니아 피지컬, 이거 영어도 잘 모르겠네요. 뭔가 정신적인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고민을 해봤을 때 일단 제 생각에 정답이 사 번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하나씩 조금 풀어봐야겠죠. 자, 정답이 사 번이 맞습니다. 일단은 왜냐? 여기 interest, preference, 그리고 interest 이게 다 흥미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흥미 검사다 라는 것을 쉽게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사 번 같은 경우는 이제 흥미 검사를 하는 문제가 아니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십구 번 스트레스의 예방 및 대처 방안으로 틀린 것은, 자, 일 차에서 이 문제 간혹 자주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뭐 직관적으로 바로 푸셔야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자, 틀린 것은 일단 이 번입니다. 자, 과정 중심적 사고방식에서 목표 지향적 초속 심리로 전환해야 된다가 아니라 과정 중심적이랑 목표 지향적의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과정 중심적 초속 심리로 전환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번이 틀린 내용이 되겠고요. 다른 것들, 뭐 가치관을 전환하거나 균형 있는 생활, 그리고 취미 오락을 하거나 뭐 그런 신나는 활동들을 하는 게 스트레스 대처 방안이 된다. 여기서 또 추가로 뭐 친구를 만난다거나 가족과 이야기를 한다거나 이런 내용을 다 만일에 서술형으로 나왔을 때 쓰셔도 되니까 기억나시는 거 그냥 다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답은 이 번.
자, 삼십 번 볼게요. 개인의 욕구와 능력을 환경의 요구사항과 관련시켜 진로 행동을 설명하고 개인과 환경 간의 상호작용을 통한 욕구 충족을 강조하는 이론은 무엇인가? 자, 문제가 굉장히 깁니다. 근데 어쨌든 이것도 결국에는 자, 직업 적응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직업 적응에 대해서. 그래서 일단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직업 적응이라는 것 자체가 일단 직업이 있겠죠. 직업. 직업과 일이라는 관계가 있을 거고, 나, 내가 있겠죠. 개인이 있겠죠. 요 내가 직업, 직업이라는 환경 안에서 어떻게 적응을 할 건가, 어떤 식으로 내 욕구를 충족시켜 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이론을 발전시키는 것이 직업 적응 이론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삼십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네소타 직업 가치 질문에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미네소타 직업 가치 질문지에서 측정하는 여섯 개 가치 요인이 아닌 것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답 보기 전에 먼저 여섯 개의 가치가 뭔지 알아봐야겠죠. 일단 미네소타 직업 가치라고 하면은 엠아이큐라는 것까지 일단 먼저 외워주시고요. 자, 어떤 것들 여섯 개들을 유-, 중요하게 생각하나? 첫 번째, 이타주의. 이타주의가 하나의 첫 번째 요인이고요. 두 번째, 성취입니다. 성취. 삼 번, 세 번째, 편안함. 편안해야 한다. 편안함. 사 번, 지위. 그리고 다섯 번째, 안정성. 그리고 마지막이 자율성입니다. 자, 자율성의 여섯 개 꼭 측정을 해야 된다라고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문제 다시 볼까요? 자, 여기서 여섯 가지 중에 없는 게, 자, 권력이죠. 권력. 자, 문제가 좀 치사하게 나왔네요. 이게 지위랑 권력이랑 좀 헷갈리게 물어보려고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여섯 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성 편지 앉아. 이성 편지 앉아. 자, 삼십이 번. 다음과 같은 정의를 가진 직업 선택 문제는 음, 자신의 적성 수준보다 높은 적성을 요구하는 직업을 선택한다. 이거 어디서 들어본 말이죠. 자, 자신의 선택한 직업이 흥미와 일치할 수도 있고 일치 하지 않을 수도 있다. 뭔가 되게 애매하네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크라이티스, 크라이티스가 얘기를 한 겁니다. 크라이티스라고도 하고 뭐 크리츠라고도 하고 뭐 표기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일단 앞에 크 중요하게 보고요. 자, 크라이티스가 일단은 얘기한 이제 직업 부적응에 대한 그런 문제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 같은 경우에 정답 먼저 보면은 비현실적인 선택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러면은 크라이티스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크라이티스는 직업 선택 문제를 몇 가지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 적응 문제. 적응 문제는 어떤 것들이 있냐? 일단은 적응하는 유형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부적응하는 유형이 있을 겁니다. 적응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 뭐 흥미나 적성이 일치하는 거고요. 부적응은 당연히 불일치하는 거겠죠. 자, 요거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우유부단입니다. 우유부단. 자, 우유부단도 마찬가지 두 가지로 나뉩니다. 다재다능, 다재다능한 경우, 그리고 우유부단. 우유부단한 경우. 근데 다재다능은 내가 능력이 너무 많은 거예요. 능력이 너무 많아. 그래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 이것도 이걸 해도 잘하고 저걸 해도 잘해. 그래서 선택을 못하는 유형이 또 있고요. 우유부단은 결단성이 없는 거예요. 아, 나 뭐 하지, 이거 하지, 뭐 저, 저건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면서 선택을 못하는 거예요. 이게 우유부단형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가 뭐냐? 자기가 좀 없는데 비현실성이에요. 비현실성이란 첫 번째, 아, 이거 자리가 좀, 좀 지우고 하겠습니다. 자, 비현실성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자, 첫 번째 마찬가지 비현실적이다. 자, 적성이나 흥미가 안 맞다. 이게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 게 부적응도 마찬가지인데 부적응에서는 흥미나 가치, 흥미 적성이 대해서 얘기도 하는데 여기서도 뭐 흥미나 적성이 안 맞을 때 비현실적인 선택을 한다라고도 얘기를 하니까 헷갈리지 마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저기 뭐냐, 강압적이에요. 강압. 강압형이라고 하죠. 강압형. 자, 요거는 뭐냐, 적성만 맞는 거예요. 적성만. 흥미는 안 맞는데, 아, 적성만 맞아. 그러니까 뭐 부모님이 시켜서 한다거나 뭐 선생님이 너 이 직업 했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하고 봤는데, 아니 뭐 이거 적성은 맞는데, 아, 영 하기가 싫은 거죠. 흥미가 없는 유형이 될 수도 있는데 누가 시켰을 가능성이 있다 라고 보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불충족형이 있습니다. 불충족형. 이거는 나는 이만큼, 나는 내 능력은 십인데 한 팔 정도만 있으면 되는 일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글로 쓰면은 자신의 적성이나 능력보다 낮은 일을 했을 때, 아, 불충족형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 누가? 크라이티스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 머릿속에 꼭 한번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자, 삼십삼 번 다음 중 질문지법의 장점이 아닌 것은? 어, 한번 볼까요? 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직관적으로 풀어야 되는 문제네요. 자, 질문지법이라는 거는 내가 A항, B항에 대해서 정해진 답이 있겠죠? 자, 제가 선택해야 되는 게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질문지 혹은 제가 대답해야 되는 부분이 정해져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부가적인 정보를 얻는다 라는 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겠죠. 대신 질문지법의 장점을 보면은 시간과 비용이 적게 들고 다수의 응답자를 참여할 수 있다. 한 번에 질문지 쫙 돌려버리면 되니까. 자료 수집이 용이하겠죠. 서류화하기도 편하고 그런 장점들이 있다라는 거 한번 눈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삼십사 번 이것도 좀 자주 나오는 편입니다. 이 차 때는 안 나오는데 일 차 때 좀 자주 나와요. 자, 조직 감축에서 살아남은 구성원들이 조직에 대해 보이는 전형적인 반응. 자, 인원 구축이 좀 됐어요. 인원 구축이 아니라 좀 구조조정이 된 거죠. 구조조정 됐을 때 살아남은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냐라는 건데, 자, 먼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 번 신뢰가 떨어집니다. 신뢰감 상실. 자, 어디 회사에 대한 신뢰감이 떨어집니다. 왜? 나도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나도 잘릴 수도 있으니까. 자, 두 번째, 불이익을 감수하기 시작합니다. 감수하기 시작합니다. 왜? 잘릴 수 있으니까. 애들 한번 잘리는 거 보니까 나도 잘릴 수 있겠거든. 불이익을 감수하기 시작해요. 직무 이동도 감소합니다. 아, 내가 하기 싫은 일을 하는데 자꾸 시키는 거예요. 근데 할 수밖에 없죠. 왜? 애들 잘리는 거 봤으니까. 자, 네 번째. 자, 업무, 일이죠. 업무나 직장에 대한 자, 몰입도가 떨어진다고 돼 있습니다. 몰입도. 자, 나도 언제 잘릴지 모르는데, 아, 우리 회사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일 대충 하지 뭐, 오늘 대충 하고 끝나고 밥이나 먹으러 갑시다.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라는 현상이 뭐 인터뷰를 했는데 많이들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럼 요 네 가지 내용 한번 머릿속에 넣어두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형적인 반응은 뭐냐? 자, 일 번 구성원들은 조직에 대한 신뢰감 가질 수가 없겠죠. 자, 이 번 더 많은 일을 하고 종종 불이익도 감수한다. 어, 불이익도 감수한다. 자, 여기 두 번째 이유 있었죠. 정답은 이 번이 될 거고요. 삼 번 틀린 거 볼게요. 살아남은 구성원들은 다른 직무나 낮은 수준의 직무로 이동하면서 거부한다. 어, 거부했다가 잘리면 어떡해요? 못 거부하죠. 사 번 조직 감축해서 살아남은 데 만족하면 조직 몰입을 더 많이 한다. 아, 나 안 잘렸으니까 일 열심히 해야지. 안 이런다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자, 삼십오 번 볼게요. 삼십오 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타당도의 종류는, 자, 요런 문제 약간 이해가 어려운 부분인데 한번 볼게요. 검사의 문항들이 그 검사가 측정하고자 하는 내용 영역을 얼마나 잘 반영하고 있는가 의미하며 흔히 성취도 검사의 타당도를 평가하는 방법으로 많이 사용된다. 아, 머리가 너무 아프죠? 자, 보기에 있는 것만 한번 찾아볼게요. 자, 검사의 문항, 네, 내용 영역을 얼마나 반영하고 있는가? 음, 이렇게 뭐 타당도란 단어도 나오고요. 하는데 보기를 볼게요. 보기를 보니까 내용 타당도라는 게 있네요. 아, 요럴 때는 그냥 보기에 있는 거 답을 찾아서 푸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심도 있게 공부를 하신 분들은 이게 내용 타당도를 하는 거다 라고 내용을 보시면 되겠고요. 내용 타당도는 또 특히 전문가들이 많이 평가를 한다라는 것까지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여기서 조금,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네요. 자, 준거 타당도가 뭐냐? 준거 타당도가. 자, 준거 타당도는, 어, 일단은 조사한 점수와 측정된 점수의 상관 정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뭐 제가 A라는 설문지로 해서 조사한 결과가 나왔어요.
근데 그거랑 비슷한 유형의 B라는 것의 결과를 비교를 해봤을 때 어, 얘네들이 얼마나 비슷하지? 준거 타당도가 얼마나 되니? 라고 본다라는 거죠. 그러면 예언 타당도, 공인 타당도는 뭐냐? 예언 타당도와 공인 타당도는 준거 타당도의 종류입니다. 준거 타당도의 종류에는 첫 번째 예언 타당도, 두 번째 공인 타당도가 있다라는 것 정도만 머릿속에 알아두시면 됩니다. 뭐 요것만 아셔도 사실 어, 이건 다 준거 타당도인데 내용 타당도만 혼자네? 아, 그럼 얘 찍어야지. 이렇게 푸셔도 될 수 있겠죠. 자, 삼십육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톨버트 나왔습니다. 톨버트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차에서도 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톨버트가 제시한 개인의 진로 발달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아닌 것은, 자, 개인이 진로 발달이 되는데 영향을 주는 게 뭐가 있는지 그러면 좀 먼저 봐야겠죠. 종류가 많아요. 종류가 많은데 이 중에서 자, 아홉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 보통 문제는 다섯 가지 혹은 뭐 여섯 가지 이렇게 쓰라고 얘기가 나오니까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외우세요. 자, 어떤 게 영향을 주냐? 일 번 인성. 자, 그 사람의 인성이 있겠죠. 두 번 직업 흥미. 두 번이라네요. 두 번째 직업 흥미. 자, 그리고 세 번째 직업 적성. 적성이 영향을 주고요. 네 번째 성취도라는 게 또 있어요. 성취도. 자, 악필이지만 조금 이해해 주세요. 자, 다섯 번째 교육 정도가 있습니다. 얘가 교육을 얼마나 받았는지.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장애물. 자, 내가 이 진로를 위해서 나아가는데 어떤 장애물들이 있는지 영향이 줄 거고. 자, 경제적 조건. 자, 이거는 좀 말을 아끼겠습니다. 예를 들고 싶은데 어, 헛소리 할까봐. 여섯 번째 가족, 가족이나 뭐 가정 환경, 뭐 성별, 인종에 따라서 또 나뉠 수도 있겠다. 라고 좀 봤고요. 그리고 직업 성숙도까지 해서 기본적으로는 아홉 가지인데 이 중에서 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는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이제 내용을 보고 문제를 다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없는 거 뭐냐? 직업 전망이 없죠. 직업 전망은 개인의 진로 발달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라는 거 머릿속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칠 번 풀어볼게요. 일반 적성검사 가츠비 나왔습니다. 가츠비. 가츠비. 저는 가츠비라고 부르는데 다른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자, 가츠비에서 측정하는 직업 적성이 아닌 것은, 자, 그럼 가츠비에서 뭘 측정하는지 먼저 알아볼게요. 이것도 이 차에 나올 수 있어요. 머릿속에 넣어볼게요. 자, 가츠비에서는 뭘 측정하냐? 그럼 지능 능력을 먼저 보고요. 언어 능력도 측정을 합니다. 그리고 수리 능력, 음, 측정하고요. 그 다음에 사무지각 얼마나 하는지 보고요. 그리고 공간 적성, 자, 하나씩 다 쓰-, 써드릴게요. 공간 적성을 보고요. 형태 지각, 형태 지각, 그리고 운동 반응, 그리고 또 이제 손가락, 뭐 손가락의 뭐 유연성, 뭐 이런 손가락의 사용도 뭐 이렇게 하면 될까요? 자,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 뭐 이게 이 차에 나올 수도 있지만 사실은 뭐 이 차에서는 아직까지는 출제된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근데 확실한 거는 일 차에서는 거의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삼십칠 번. 자, 측정하는 직접 검성이 아닌 거, 여기에 없는 게 뭐가 있을까요? 자, 과학적성이죠. 사 번. 과학적성은 가치비에서 측정하지 않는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자, 삼십팔 번. 경력 개발 프로그램 중 종업원 개발 프로그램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요것도 그냥 암기라서 바로 말씀드려볼게요. 평가 프로그램입니다. 분명히 문제를 보니까 경력을 개발한다고 돼 있죠. 종업원을 개발한다는 건 종업원의 능력을 향상시켜 주겠다라는 거죠. 근데 평가를 한다? 음, 이거는 뭔가 인사고과나 인사고관이나 뭐 그런 거에 반영이 될 것 같지 않나요? 뭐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요거를 보면은 나머지 세 개가 있죠. 일 번과 삼 번과 사 번, 요 세 개가 종업원 개발 프로그램에 해당한다. 이렇게 바로 외워주시면 됩니다. 요 세 개밖에 없으니까 세 개 한번 눈으로 봐주시면 돼요. 자, 삼십구 번 신뢰도 계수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먼저 정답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이 번입니다. 정답은. 자, 요 내용이 틀렸어요. 신뢰도 계수는 문항수가 증가함에 따라 정비례하여 커진다. 음, 요 말이 약간 애매합니다. 정비례해서 글쎄요, 비례할 수는 있겠지만 문항수가 증가하는 것과 무조건 문항수가 막 천 개가 됐어요. 그러면 내가 지루해질 수도 있잖아요. 뭐 집중도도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러면은 정비를 한다라고는 얘기할 수 없겠죠. 그래서 틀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신뢰도에 영향을 주는 요소들이 뭐가 있냐? 첫 번째, 개인차. 그리고 신뢰도 추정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반응수가 있습니다. 반응수. 그 다음 추가로 반응. 자, 이 문제에 따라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그리고 그 계산, 계산은 어떻게 하는지. 계산법이라고 하면은 이제 문제를 푼 것들이 있죠. 그거를 내가 어떤 식으로 풀어서 계산을 해서 어떤 결과를 만들 건지, 그거에 따라서 신뢰도 계수가 영향이 있을 수 있다, 달라질 수 있다 라는 내용이 있으니까 이것까지 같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직업심리학 마지막 문제입니다. 사십 번. 직업 발달 이론 중 매슬로의 욕구 위계 이론에 기초하여 유아기의 경험과 직업 선택에 관한 다섯 가지 가설을 수립한 학자는 이라고 돼 있네요. 자, 일단은 매슬로 하면 바로 로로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고요. 그래서 로가 나왔으니까 또 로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섯 가지 가설, 다섯 가설, 가설이 뭔지 한번 봐야겠죠? 자, 내용이 조금 깁니다. 자, 일 번은 개인의 특성이라고 하겠습니다. 개인의 특성인데, 자, 개인의 특성이나 능력 발달은 능력 발달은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있다. 하지만 개개인마다 그 한계는 다르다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발달 정도와 발달의 정도와 발달의 특성이 있어요. 발달의 특성은 개인의 경험과 사회적 배경, 외부 환경이죠. 경험과 사회적 배경에 영향을 받는다. 영향을 받는다. 그리고 세 번째, 흥미나 태도 같은 흥미, 태도 같은 변인들, 변할 수 있는 요소들이죠. 흥미나 태도 같은 변인들은 주로 개인의 경험에 따라 발달 유형이 영향을 받는다. 뭐에 따라? 경험에 따라. 개인의 경험에 따라 흥미나 태도는 바뀔 수 있다. 이게 네 번, 세 번째고요. 네 번째, 심리적 에너지. 심리적 에너지. 네, 정신력. 심리적 에너지는 결정한다. 뭐를? 흥미를 결정한다. 자, 그러면은 흥미를 결정하는 건 뭐가 있죠? 경험이라고 삼 번에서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심리적 에너지도 흥미를 결정한다라는 거 나눠서 두 가지 이유로 쓸 수 있겠고요. 자, 그럼 다섯 번째 볼게요. 자, 개인의 욕구, 욕구나 만족도, 그리고 뭐 강도, 강도는 성취 동기의 유발에 따라 결정된다. 자, 성취, 내가 얼마나 성취를 하고 싶은지 성취의 정도에 따라 결정된다라는 이 다섯 개가 로, 로의 다섯 가지 가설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고요. 요거는 이 차 실험 주안형에서도 나오고 있는 부분이니까 꼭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 끝내기 전에 추가로 로 하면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직업군을 흥미에 나눠서 흥미로 나눠본, 흥미로 나눠보는 여덟 가지 직업군이 있습니다. 자, 로는 흥미에 따라서 분류를 했는데 직업군들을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 번 서비스, 이 번 비즈니스, 삼 번 단체적, 단체적, 단체라고 하셔도 되고요. 사 번 기술직, 오 번 옥외 활동, 활동, 아웃도어죠, 야외. 자, 그리고 육 번은 과학적입니다. 과학적. 여섯 번째죠. 자, 칠 번은 이제 일반 문화적, 문화적, 문화적. 팔 번은 예능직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뭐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서비스는 좀 타인을 도와준다라는 느낌이 있는 거고요. 비즈니스는 타인을 설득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겠다 이런 거고요. 단체적은 인간관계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한다. 그리고 기술직은 대인관계보다는 내가 사물에 더 관심이 많을 때 기술직을 선택을 할 수 있고, 옥외 활동은 야외 활동을 좋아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과학직은 약간 뭐 의약품 뭔가 다루고 좋아하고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고, 일반 문화재, 문화적은 그냥 말 그대로 문화재나 유산 이런 거 좋아하는 흥미가 있으면은 할 수 있고, 그리고 여덟 번째 예능직이 뭐 바로 좀 창의적이고 그런 사람들이 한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일 차에 나오실 수도 있고 이 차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같이 머릿속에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일단은 이천이십 년 구월 이 과목 직업심리학 기출문제 한번 풀어봤고요. 어, 좀 더 어려운 단어들을 좀 풀어서 그냥 제 식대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영상이 조금씩 계속 지금 길어지고 있는데, 어, 다음 영상부터는 조금씩 한번 더 또 줄여서 한번 하려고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근데 아, 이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한번 어쨌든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